네, 안녕하세요. 오복다육입니다. 오늘은 삼 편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편, 사 편 역시나 일, 이 편과 견주어도 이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는 소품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아방가르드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 폴라리아트와 좀 비슷할 수는 있지만 사실상 이 아이들 색감에 물이 들면은 자주 색감으로 변한 아이들이에요. 플로리아트는 기본적으로 핑크 색감이었다면 이 아이들은 훨씬 더 짱짱하고 더 예쁜, 네, 짙은 색감으로 물이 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군생 위주로 가지고 왔어요. 금액은 삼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는 레티지아 복륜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저는 이 아이들이 처음 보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그만큼 색감도 예뻤고 대신에 사이즈가 좀 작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레티지아 복륜금 같은 경우는 현재 금액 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레티지아 자체가 워낙에 붉은 색감이었다면은 이 복륜금은 전체가 금이 들면서 색감이 더 오묘한 색감이 나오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블루멘탈이라는 아이입니다. 역시나 저희 오복다육에서는 새롭게 입고가 된 아이들이고요. 로제트는 완벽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잎장 끝에는 이렇게 주황색에서 이제 좀 더 짙은 색감으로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것 마냥 네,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금액은 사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그 옆으로 와서 스핑크스라는 아이입니다. 색감이 정말 예쁜데 이 아이들 모아서 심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입성의 힘도 굉장히 좋은 아이들고요. 현재 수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한 판 이상을 갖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오프라인 쪽에서는 반응이 제법 좋았던 아이들이에요. 금액은 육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대부분은 사두 이상 가지고 왔기 때문에 합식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죠. 다음으로는 체리 환타지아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색감 정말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들이죠. 레드 환타지아, 체리 환타지아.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비슷할 수 있는데 이 아이들이 색감이 좀 더 연하면서 붉은 느낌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은 사두 이상 저희가 선별해서 갖고 왔기 때문에 풍성하게 심으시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하엽은 어느 정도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거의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액은 만 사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는 새롭게 입고가 된 아이들이죠. 헤스티아라는 아이고요. 헤스티아 철화. 이 아이들 색감이 오묘한 색감을 나오는 것 같아요. 보라색도 아니고 빨강색도 아닙니다. 좀 더 짙은 색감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대 전부 다 건강한 아이들로 선별을 했으면서 확실히 이 철화의 느낌이 정말 예쁘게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죠. 사진을 찍으셔도 확실히 이쁜 폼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액은 만 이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도 마찬가지로 철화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요즘 철화를 생각보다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색감 자체는 네, 더 붉은 색감 느낌이 나온 아이들이고요. 이 레드문 같은 경우는 역시나 저희 오복다육에서는 새롭게 나온 아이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레드문은 전체적으로 이제 붉은 색감, 핑크와 붉은 색감이 같이 공존하고요. 그리고 잎성의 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단단한 느낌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액은 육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그 위로 와서 순정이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 지금 나온 지가 일 년도 채 되지 않는 아이들이에요. 손톱은 이렇게 잔잔한 붉은 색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들이면서 색감 자체는 주황색 그리고 이제 빨간색으로 변하는 아이들이에요. 잎성의 힘도 굉장히 좋으면서 로제트까지 완벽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죠. 금액은 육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리톱스 모듬입니다. 요즘 리톱스 코노 많이 키우시는 것 같아요. 외두 하나에도 대부분 이천 원 뭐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 저희는 모듬에서도 가장 큰 아이들 위주로 선별해서 가지고 왔고요. 이 아이들은 전체적으로 만 원씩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이름은 농장주 사장님께서도 잘 모른다고 하시니까 네, 요거 보시고 나서 사이즈 큰 걸로 저희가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잔잔하게 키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그늘 쪽에서 키우시면은 훨씬 더 예쁘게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그 옆으로 와서 연봉금이라는 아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연봉금을 찾기 위해서 전국을 돌아다녀 봤는데 아직까지도 금액대가 팔천 원, 만 원대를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가격이 정말 좋아서 한 판 이상을 갖고 왔더니 대부분 저희 매니아님들께서는 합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금액은 너무 저렴하죠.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 연봉금은 목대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으면서 잎성의 힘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금빛 발현도 어느 정도 잘 나와 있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르노어딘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참고로 이 르노어딘 금 저희 이 반만한 사이즈마저도 칠천 원, 육천 원씩 판매했었던 것 같은데 어, 지금은 사이즈가 더 좋아지고 로제트까지도 완벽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손톱 자체는 이렇게 핑크 색감 그리고 붉은 색감까지도 물이 들 수가 있고요. 르노어딘금 자체가 잎성의 힘이 그렇게 단단한 느낌이 아니라서 약간 얇은 느낌이 있을 수가 있어요. 대부분은 외두로 되어 있는데 간혹 이렇게 쌍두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액 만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역시나 새롭게 들어온 아이들이고요. 핑크 플로이드라는 아이입니다. 참고로 저는 이 아이가 제스타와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절대 아니라고 해요. 색감 자체가 이렇게 핑크 색감 그리고 그라데이션으로 은은한 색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이 중에서도 또 이제 제스타와 아마 네, 교배를 해서 나온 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금액은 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훨씬 더 은은한 색감의 포인트가 짙게 나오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다음으로는 제이드 글로우라는 아이입니다. 역시나 재입고가 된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단가가 제법 있는데 저희 오복다육에서만큼은 가격이 저렴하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액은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가을이 시작했을 당시 가장 예쁘게 먼저 물이 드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감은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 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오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는 그 옆으로 와서 샤를로즈라는 아이고요. 역시나 이 샤를로즈도 저희가 두 판 이상 가지고 왔었던 아이들이에요. 합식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아이들이고요. 물이 좀 많이 고플 수는 있지만 수령하시고 나서 물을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샤를로즈는 군생보다도 저는 개인적으로 외두로 심었을 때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골드젤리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많이 묵혀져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색감 자체가 골드젤리 특유의 이 고동색 느낌이 나오는 아이들고요. 많이 묵었을 때 이런 느낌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네, 보통은 이런 느낌이 나올 수 있고요. 금액은 현재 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어느 정도 지금 젤리화 형태가 많이 진행이 된 아이들이어서 수령하시고 바로 식재하시면 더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고온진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온진금을 참 좋아합니다. 네, 이 아이들이 어, 다른 금다육에 비해서도 잎장 라인 끝에가 빨갛게 물드는 게 정말 매력적이고요. 실제로 저희가 이 화면상에서 담지 못할 정도로 그만큼 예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아이들이죠. 예전에 명품 금으로도 불렸었던 아이들인데 어느 정도 단가가 조정이 된 아이들입니다. 금액은 팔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는 그 옆으로 와서 키메라 금이라는 아이고요. 이 키메라 금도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금빛 발현도 잘 되어 있으면서 핑크 색감, 그리고 손톱은 빨갛게 물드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반응이 좋으면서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네, 손님들께 많이 시집을 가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색감이 참 아름다운 아이들입니다. 금액은 팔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매니큐어 핑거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 요즘 색감이 절정에 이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월까지도 이 색감이 더욱더 짙은 색감으로 나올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피멍이 드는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금액은 현재 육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대부분은 삼두 이렇게 군생으로 가지고 왔으니까 수령하시면은 꽤나 만족스럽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탑핑크라는 아이입니다. 이 탑핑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느 곳을 가시더라도 이 사천 원대 가격을 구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대부분은 육천 원, 팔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탑핑크는 가운데 포인트로 핑크 색감이 짙게 나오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대부분은 커팅 군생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아이들이죠. 네, 다음으로는 멜로망스라는 아이입니다. 참고로 이 멜로망스도 색감이 요즘 가장 예쁜 시기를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색감은 이런 느낌. 네, 말간의 아마 교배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말간보다 더 맑은 느낌의 그리고 짙은 핑크 색감으로 물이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톱도 불그스름하게 잔잔한 게 참 매력적인 아이들이죠. 금액은 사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핑스라는 아이입니다. 이 핑스도 입성의 힘이 굉장히 좋은 아이들 중에 하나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확실히 색감 자체가 포인트가 있는 게 참 매력적인 아이들이죠. 금액은 팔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현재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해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톱도 잔잔한 이 빨강이 매력적인 아이들이에요. 다음으로는 여전하게 인기가 좋은 아이들이죠. 배반의 장미라는 아이고요. 저희 오복다육에서도 항상 완판을 하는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색감 자체는 보라 색감에 이 라운딩 이쁘게 물이 들면서 생장점 쪽에서도 색감을 좀 짙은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은 쌍두 위주로 선별해서 갖고 왔고요. 로제트도 반듯하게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민이 중에서도 키우기 정말 무난한 아이들이 될 것 같아요. 화이트팜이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 현재 금액 사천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팜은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훨씬 더 이 단수가 촘촘하고 힘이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에요. 전체적으로 이 아이들은 목대가 나중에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어, 꽉 차게 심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소 삼 두 이상 선별해서 가지고 온 아이들이죠. 다음으로는 온슬로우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색감이 정말 많이 묵혀져 있는 아이들이죠. 온슬로우가 많이 묵으면 묵을수록 요런 빛감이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확실히 핑크 색감이 도드라지게 나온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도 제법 좋으면서 집에서 키우기 무난하실 것 같습니다. 금액은 만 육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는 르누아르라는 아이고요. 이 르누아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 주황 색감을 유지를 하는 아이들이에요. 대부분 삼 도 이상 선별해서 가지고 왔고요. 시간이 많이 지나면은 요렇게 붉은 색감까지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 이제 그라데이션이 온 것처럼 은은한 색감에서 짙은 색감으로 보실 수가 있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꽉 차게 심으시면은 이거보다도 훨씬 더 예쁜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 금액은 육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파인로즈라는 아이예요. 지금 색감 말도 안 되게 올라온 아이들이죠. 참기름을 바른 것처럼 반들반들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주색이 정말 짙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쌍두 위주 이상 선별해서 가지고 왔고요. 합식하시는 것도 괜찮고 가격대가 많이 착해진 아이들 중에 하나죠. 금액은 삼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캐비어라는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정말 좋아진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가격도 많이 착해졌고요. 불과 작년만 하더라도 이 아이들 삼, 사만 원 이상씩 호가했었던 아이들인데 이번에 금액 만 사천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비어 자체가 색감이 이렇게 핑크 색감으로 전체가 물이 든다면은 가장 먼저 시집을 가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오늘의 마지막 다육이가 될 것 같습니다. 보스랑카라는 아이고요. 이 보스랑카 지금 예전에 저희도 한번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는 수형이 백 퍼센트 잡아져 있는 느낌은 없었어요. 이제 완벽하게 수형을 잡아간 느낌이고요. 색감 자체가 초록색 은은하면서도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붉은 색감으로 물이 들면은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금액 할인해서 저희가 만 이천 원을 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은은한 색감, 여름에도 색감이 절대 빠지지 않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제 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육이한테 가장 좋은 시기가 될 것 같은데 해를 많이 보여주시고 일교차를 많이 주신다면 본연의 색감보다도 훨씬 더 짙은 색감 오랫동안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